Amen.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하나님이 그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1장 31절 말씀. 아멘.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나요. 예수님 손잡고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나요. 아름다운 이야기들과 신나는 이야기들이 가득 가득 넘치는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나요. 예수님 손잡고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나요.
손잡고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나요. 아름다운 이야기들과 신나는 이야기들이 가득 가득 넘치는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나요. 예수님 손잡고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나요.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나요. 예수님 손잡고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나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미취학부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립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는 우리 친구들을 기억해 주세요. 미취학부 친구들이 상황 때문에 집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예배를 드릴 때 장난감을 다 내려놓고 예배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배드리며 말씀 듣는 시간에 집중하며 찬양과 기도로 하나님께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우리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또 오늘 말씀을 듣고 말씀을 들은 대로 집과 유치원에서 행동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언제나 미취학부 친구들과 함께 하시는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샬롬! 친구들, 한 주 동안도 잘 지내다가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게 되어서 정말 기뻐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셔서 오늘도 이 자리에 불러주셨지요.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되었나요? 씩씩한 목소리로 대답해 볼까요? 선교사님이 세 가지 그림을 보여줄 거예요. 세 가지 그림을 모두 확인하고 떠오르는 낱말을 생각해 보세요. 뱀, 홍수, 그리고 까만 하트. 세 가지 그림을 보면서 무엇이 생각났나요?
네, 아직 생각하지 못했다면 힌트를 줄게요. 한 글자인 낱말이에요. 어떤 낱말이 떠올랐나요? 그래요. 바로 죄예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살게 하시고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명령하셨어요. 선악과를 먹으면 죽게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선악과를 먹었어요. 그래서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은 죄를 가지고 태어나게 되었어요. 죄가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요. 저와 여러분은 모두 죄인이에요. 죄의 결과가 무엇인지 알고 있나요? 선악과를 먹으면 죽게 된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죄의 결과는 죽음이에요. 우리 모두는 죄를 가지고 태어났고 계속해서 죄를 짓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과 함께 하려면 반드시 죄를 용서받아야 해요. 어떻게 우리의 죄를 용서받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죄가 전혀 없는 한 사람을 이 땅에 보내셔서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하여 죽게 하셨어요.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에요. 말씀을 함께 읽어보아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사야서 53장 5절 말씀. 아멘. 예수님이 고통을 당하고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받게 되었어요. 저를 따라 읽어보세요. 예수님 때문에 용서받았음을 믿으라. 네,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용서받았음을 믿어야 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이 땅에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어요. 예수님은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지만 죄는 없으신 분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 자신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을 알고 계셨어요. 곧 십자가에 죽으실 것도 알고 계셨지요. 그래서 이를 위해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끝까지 순종할 수 있게 해달라고 온 마음과 온 힘을 다해 간절히 기도하셨어요. 하나님, 저는 두려워요. 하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기도를 마치시고 돌아가려 하실 때 예수님을 잡기 위해 칼과 몽둥이를 든 사람들이 쫓아왔어요. 예수님은 조용히 그 사람들의 손에 끌려가셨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밤새 끌고 다니며 때리고 괴롭혔어요. 사람들은 죄가 없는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 거짓말을 했어요. 또 예수님을 조롱하고 욕했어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하하, 말도 안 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하나님의 아들답게 멋진 옷을 입고 왕관을 써야지. 사람들은 예수님을 채찍으로 때리며 비웃었어요. 가시나무를 엮어 예수님의 머리에 씌우기까지 하였어요. 예수님은 조용히 사람들의 조롱과 채찍질을 모두 받으셨어요. 가시로 만든 면류관 때문에 머리에 피가 흘렀지만 예수님은 화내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아무 힘이 없어서 이 모든 일을 당하고 계셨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이 모든 사람들을 혼내줄 능력이 있으셨지만 사람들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사람들을 죽음으로부터 구원해 주기 위해 아픔도 슬픔도 꾹 참으셨어요. 하나님의 뜻을 아셨기 때문이지요.
결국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에 오르셨어요. 사람들은 그곳에서 아무 죄가 없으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꽝, 꽝, 꽝! 예수님의 손과 발에 못이 박혔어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전혀 죄가 없으시지만 우리의 죄를 대신 지고 죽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위해 많은 조롱과 고통을 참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붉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우리의라는 글자예요. 제가 말씀을 읽다가 붉은 부분이 나오면 다 같이 우리의 라고 읽어보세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번에는 붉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나오면 자신의 이름을 넣어서 읽어보세요. 예수님의 몸이 찔리고 상하고 예수님이 징계를 받으시고 채찍에 맞으신 것은 바로 나 때문이에요. 시작해 볼게요. 그가 찔림은 미령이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미령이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미령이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미령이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예수님이 죽으신 것은 바로 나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우리는 용서받았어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죽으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깨끗하게 하셨음을 믿는다면 저와 함께 외쳐볼까요? 예수님 때문에 용서받았어요. 다시 한번. 예수님 때문에 용서받았어요. 자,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죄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 채찍에 맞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깨달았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우리 죄를 용서받았음을 믿었으니 날마다 날마다 감사하는 우리 모두 되게 도와주세요. 거룩하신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자, 다 함께 찬양합니다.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오늘 밤 너희들이 다 나를 버릴 것이다. 에? 우리가 예수님을 버리다니요? 그럴 리 있겠습니까? 여기 있는 얘들이 다 버린다 해도 저는 주님을 버리지 않을 겁니다.
베드로야, 너도 나를 버리게 될 거야. 주님, 절대로 안 버린다니까요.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너는 나를 세 번이나 모른다고 할 거야. 말도 안 돼요. 저는 예수님뿐이에요. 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면 저는 남자도 아니고 베드로가 아닙니다. 이제 다 왔다. 여기서 내가 기도하고 올 동안 너희들은 여기 앉아 있거라. 하나님 아버지, 이 고난의 잔을 그러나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베드로야, 그렇게도 피곤하니 나를 위해 기도해 주렴. 아우, 예수님, 하나님, 제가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그것이 아버지의 뜻이라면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저기 예수가 있다. 잡아라! 잡아, 잡아, 잡아라!
아니야, 이건 꿈이야. 예수님이 잡혀가시다니. 아유, 예수님, 아이고, 어떡하면 좋아.
저 사람 그 사람인 것 같은데? 당신 저 예수라는 죄인과 한패지?
아이고, 놀래라. 이 사람이 뭐라는 거야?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네, 정말로.
당신 예수와 함께 다닌 거 맞잖아.
뭐라는 거야, 지금? 아니, 참 미치고 폴짝폴짝 뛰겠네. 생사람 잡지 마세요.
틀림없어. 당신도 저 예수와 한패잖아.
이 사람들이, 내가 저 사람을 알면 내 손에 장을 지진다, 장을 지져.
저 사람 제정신이야? 미쳐도 단단히 미쳤군.
자기 선생님을 배반하다니. 아유, 세상 말세야. 목숨이 아깝기도 하겠지.
아니, 이 소리. 오늘 밤 닭이 울기 전에 세 번이나 모른다고 할 것이다. 예수님, 아이고, 용서해 주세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laughs> 용서해 주세요. 아이고, 예수님. 아, 제가 죽일 놈입니다. 그렇게 사랑하던 주님을 배반하다니. <laughs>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에 오르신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소서. 예수님! <laughs> 아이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예수님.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예수님!
아낌없이 사랑함은 오직 하나님뿐이라네.
아이고, 왜 이렇게 고기가 안 잡히나? 배도 고프다, 피곤하고. 에휴, 한숨만 나오네. 힘이 안 난다.
고기들이 소풍을 갔나? 아유.
친구들, 고기 좀 잡았어. 아유, 잡기는요. 아, 고기는 코빼기도 못 봤네요. 아이고. 그물을 배 오른쪽으로 던져보시오. 그러면 잡힐게요.
오른쪽이라 했지?
그래, 믿져봐야 본전이지. 한번 던져보자. 자, 하이자, 흥차, 영차, 영차. 아니, 이것 봐, 고기야, 고기. 우와, 정말 많이 잡혔어. 너무 많아 못 끌어올릴 정도야.
맞아. 저분은 주님이셔. 뭐라고? 주님이시라고? 아이고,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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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베드로야, 예수님, <laughs> 예수님, 말하지 않아도 다 아느니라. 예수님. 베드로야, 너 나를 사랑하느냐? 그럼요, 주님. 사랑하는 줄 주님도 아시잖아요. 내 양을 먹여라. 베드로야, 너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다 아시면서 왜 그러세요? 내 양을 먹여라. 베드로야, 너 나를 사랑하느냐? 진짜로 예수님만 사랑합니다. 하늘만큼 땅만큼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내 양을 먹여라. 양을 먹이라고요? 양을 먹는 게 아니고요? 아, 그러면 어부를 그만두고 양치기 하라는 말씀이세요? <laughs> 너는 모든 사람에게 가서 내가 그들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었다는 것을 가르쳐라. 그리고 죽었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난 것도 알려주어라. 나를 믿는 모든 사람은 자기가 지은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도 말하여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는 모든 사람들이 내 양이니라. 예수님, 염려하지 마세요. 저는 죽는 날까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전할 겁니다. <laughs> 여러분, 예수님은 나와 여러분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어요. 어린이 여러분도 그것을 믿지요? 예수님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도 여러분 믿죠? <laughs> 우리 모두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해요. 그리고 내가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했던 것처럼 여러분도 부활하신 예수님 사랑해요 라고 외쳐봐요. <laughs> 다 같이 부활하신 예수님 사랑해요. I love you. 부활하신 나의 예수님. <laughs>
주의 천사 나타나 돌문이 열리고 기뻐 소리 외치세. 무서워 말라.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네. 갈릴리에 가서 예수님을 만나요. 기뻐해 감사해요. 다시 사신 예수님께 찬양해 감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